말씀에 순종하라는 메시지는 많이 듣지만 실제로 부담이 많이 되죠. 그러나 여러분, 내가 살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야, 순종해야겠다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부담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내가 사는 길입니다. 자, 오늘 아모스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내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자, 노래소리, 비파소리, 하나님 예배하는 중에 들리는 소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것이죠. 예배의 형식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화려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는 않아요. 이런 하나님 백성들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가게 하리라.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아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우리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나 자신을 위한 거예요. 물론 부담이 되죠. 순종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 자신을 위해서라도, 네가 살기 위해서라도 말씀에 순종해라. 자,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던 존스 선교사님이 미국 교인들에게 보고한 내용이에요. 하루는 아주 평범한 한국 농부 교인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삼백 리나 걸어서. 그 이유를 물었더니 자신이 성경 구절을 외웠는데 이걸 들려주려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는 마태복음 산상수훈 부분을 한 절도 틀리지 않고 외웠대요. 그래서 저는 이 선교사님은 그 농부에게 성경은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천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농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성경을 공부하는 법이 바로 그렇습니다. 처음에 성경을 외우려고 애를 썼으나 잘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고안한 것입니다. 한 절을 외운 다음 이웃을 찾아가 그 말씀대로 실천했더니, 그랬더니 외워지는 것입니다. 놀랍죠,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면, 순종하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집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좋아요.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자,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 행복을 위하여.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기적인 나눔. 이게 말이 모순이죠. 나눔은 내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것인데 이게 왜 이기적이냐? 말이 안 되죠. 나눔은 당연히 이타적인 것 아닌가? 맞습니다. 우리의 나눔과 섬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유익을 얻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누고 섬길 때 내가 산다, 우리가 산다고 하십니다. 내 행복을 위하여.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섬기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신다. 여러분, 나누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좋은 거예요. 조지 뮬러 아시죠? 수많은 고아들을 기도로 먹이고 섬긴 이 조지 뮬러에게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수입이 적은 사람도 나누어야 합니까? 조지 뮬러가 대답했어요. 지금까지 당신의 수입이 그렇게 적은 것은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위해 모든 것을 사용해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당신에게 주셨더라도 당신은 그것을 병든 자를 돌보거나 일자리를 잃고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는 대신에 당신 스스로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했을 것입니다. 수입이 적은 형제는 나누는 것이 교회 내의 소수 부자들의 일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 결과로 그는 스스로의 영혼을 강탈하게 되는 것이다. 참 여러분, 나누는 건 우리 자신을 위한 거예요. 자, 신실한 정신과 의사인 이무석 박사님의 삼십 년 만의 휴식이라는 책에 어떤 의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의사가 사랑하는 아내가 죽은 후에 깊은 절망감으로 우울증에 걸리더니 이게 하지마비 증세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그는 틈만 나면 자살을 하려 들었죠. 가족들은 그를 지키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교대로 감시하고 보살필 간호사를 고용했습니다. 어느 여름날 이 의사는 간호사와 함께 바닷가에 산책을 나갔습니다. 간호사에게 바닷바람을 쐬기 좋은 바위 쪽으로 날 좀 데려달라고 했어요. 자기는 거기에서 쉬고 있을 테니 당신은 수영을 즐기라고 했습니다. 간호사가 수영을 즐기는 사이에 의사는 휠체어를 탄 채 바다로 뛰어내릴 작정을 한 것이죠. 자살하려고. 바로 그때 자살하려고 마음먹었는데 그때 바위 아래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영을 하던 간호사가 위험에 빠진 거예요. 의사는 이 휠체어를 박차고 일어나서 바위로, 바다로 막 뛰어들었습니다. 간호사를 구하려고요. 그리고 간호사를 끌고 모래사장까지 헤엄쳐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이 의사가 자신이 우울증과 마비 증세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는 자살을 거꾸로 해서 살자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남을 살리는 것이 곧 나를 살리는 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내가 삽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라도 말씀에 순종하여서 섬기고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더 풍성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나누라고, 섬기라고, 겸손하라고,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오늘 하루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의 축복을 받아 누리고 흘려보내는 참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